여러분, 2025년에는 절대로 가지고 들어오거나 얻어오면 안 되는 물건이에요. 음력 3월, 4월, 9월입니다. 음력 3, 4, 9월에는요. 가지고 오거나 얻어오면 안 되는 물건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2025년에는 절대로 가지고 들어오거나 얻어오면 안 되는 물건이에요. 음력 3월, 4월, 9월입니다. 음력 3, 4, 9월에는요. 가지고 오거나 얻어오면 안 되는 물건이, 자, 여러분, 칼하고 가위. 이 칼하고 가위가 들어오면요, 여러분, 나의 건강, 나의 재물, 나의 덕을 잘라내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을사년 2025년에는 이 물건은 절대로 얻어오지 마세요, 여러분. 또 있습니다, 여러분. 길에 떨어진 동전. 여러분들 요즘은 뭐 길에 떨어진 동전 주워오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아이들은 혹시 주워올 수 있을까 봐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길에 떨어지는 동전은 절대로 주워오면 몸이 아픕니다, 여러분. 그리고 을사년 2025년에는 동전 모으시면 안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건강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해에는 모았어요. 그러나 2025년 을사년에 절대 모으시면 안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새해 들어서 제일 먼저 하시는 일 있죠. 현관에 복조리를 갖다가 달아두시는 분이 있어요. 사업장이나 가정집에 현관에 복조리를 달아두시는데 여러분, 2025년에 이 복조리는요, 복을 갖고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짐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근심 덩어리라 걱정을 이고 들어오고 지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을사년에는 조금 틀린 운입니다, 여러분. 2025년에는 지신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복조리 같은 거는 여러분들한테는 근심 덩어리고 걱정 덩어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2025년에는 다른 물건은 잠깐 피하고요. 음력 3월, 4월, 9월 이 세 달에는요, 얻어오면 안 되고 주워오면 안 되는 거 제일 큰 거를 알려드렸습니다. 칼하고 가위, 길에 떨어진 동전, 복조리. 이거는 여러분들의 2025년에는 큰 방해가 될 것 같으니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알려드린 겁니다. 자, 이런 모든 얘기들이 여러분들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혹시 내 아이가 주워온 물건으로 우리 가족이 또 엄마가 또 아빠가 주워온 물건으로 이 가족의 몸이 아프거나 그러면 여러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병원을 갔는데도 어떤 차도가 없으신 분들은 조금 저희 무속조구에도 상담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가까운 무속인에게 상담 받아보시고 도움도 청해 보시고, 그래도 어떤 증상적으로 호전이 없으시면 여러분 마마궁 상담실에 연락해서 또 도움을 받아보시면 여러분 을사년 2025년이 편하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적인 건 여러분이 꼭 지켜주시면 여러분 2025년 한 해 가정 편안하게 해드리는 용인 중전마마가 알려드리는 하나의 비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